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앙썬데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영상은요, 어, 저자본 햄캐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햄캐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휴먼 햄캐 좋다고 해서, 어, 휴먼 햄캐를 하시려고 템 세팅을 마쳤다고 하십니다. 네, 이에 대해서 뭐 피드백도 하고 뭐 리뷰도 따로 하, 하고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레벨은 이제 막 백 레벨 찍으셨고요. 백일 레벨, 어, 백일 레벨에 환생도 없으시고요. 업적 당연히 없죠. 업적도 없으시고 그냥 게임 시작하신 지 자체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아이템 세팅은 정, 어, 팔십 장 정도 지르셨다고 합니다. 일단 고전 전점원입니다. 네, 씨엘 고전 전점원에, 어, 용기 코트 있고요. 그리고 맥육 장신햄, 그리고 한복 이거 요즘 지금 이벤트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오치날도 이거 이벤트 하는 거죠. 그리고 발, 발의 마토, 음, 신체타로, 아니, 구, 아, 구, 구체타로, 구체타로, 죄송합니다. 구체타로. 어, 이렇게 해서 루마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음. 왜냐면 휴먼 햄캐 같은 경우는 원래 루마, 루마니아보다는 공룡존이나 하층부로 가는 게 맞죠. 근데 어, 이제 좀 많이 저자본이시다 보니까 팔십만 원이 적은 돈이, 적은 돈이라는 소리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어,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맥, 맥사, 어, 맥사 장신햄을 들면서 이제 무기의 가격을 좀 낮추면서 옷을 조금 올릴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햄캐 같은 경우가 스탯을 엄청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이제, 어, 캐릭터거든요. 근데 이제 레벨도 낮으시고 환생도 낮으신데 너무 빨, 너무 이르게 햄캐를 이제 하신 게 아닌가. 어, 햄캐를 처음부터 이제 농환생부터 해버리려면 돈을, 돈만, 돈 꼬라박아야 되거든요. 돈을 좀 많이, 어, 돈을 좀 많이 이제 박아야 됩니다. 네, 근데 너무 이른 시기에 하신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일단 사냥을 뭐 해보면 알겠죠. 지금 현재 공방 이십 퍼센트 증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추가 획득이 있습니다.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루마니아가 난리라는데 가운데 몹이 있길 바랍니다. 리프레시 먹으면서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눈치 살살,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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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몹이 없네? 와, 일단 전타를 쓰니까 데미지가 뜨긴 떠요. 뜨긴 뜨는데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신분류, 신분류 쳐가지고 일단 풀전타는 유지 절대 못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막타를 때리는 식으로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햄캐라서 그런지 데미지는 어느 정도 얼추 나오죠. 가운데 몬스터를 조금 모으면 전타 유지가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햄캐라서 그런지 여러분들 데미지는 확실히 잘 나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역시 햄캐는 햄캐인가? 아무리 저자본이라도 데미지가 상당히 잘 나오는데요? 많이 센데? 많이 센데 여러분들? <laughs> 잠시만, 나 진짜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아 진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어, 그렇게 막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단 누가 좀 가운데 몹을 좀 몰아줬으면 좋겠다. 형님들 리뷰 찍게 가운데 몹 좀 살짝만 몰아주실 분 계십니까? 도움 좀 주실 분? 가운데 몹을 몰아도 이게 행운의 행작이 부족한지 그게 정말 궁금하네요. 네, 질문은 지금 리뷰 중이라서 리뷰 끝나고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이게 역시 햄캐는 햄캐라서 그런지 전타 데미지가 좋습니다. 네 배 역시 네 배로 들어가다 보니까. 근데 이제 행동력 수급이 살짝 이제 부족한 점 아쉽고요. 아마도 구분류셨으면 행작이 좀 됐을 것 같아요. 어. 나름 괜찮은 건가? 역시 햄캐는 햄캐인가?
몬스터가 있으면 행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매물 몇 개 있다는데요? 어, 일단 구분류를 천천히 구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일단 잡기는 잘 잡아요. 나름. 행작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근데 풀 행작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데, 데미지가 데미지인지라. 어, 레벨업 해버렸죠. 루마니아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게 주기, 경험치를 어마어마하게 주기 때문에 레벨업 해버렸죠, 그냥. 어, 한 마리 경험치 얼마나 주는지 볼까요? 일단 경험, 그, 가재, 정복보다 가재가 덜 주거든요? 덜 주는데, 가재 한번 볼게요. 한 마리도 거의 일 퍼센트씩 주는 것 같은데? 어, 한 마리 자체 일 퍼센트씩 주죠, 진짜로. 포상, 포상은 바꾸지도 않았는데, 경험치 주는 것만으로도 일 퍼센트씩 주는 것 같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루마루마 하죠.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래서 리플 먹고 사냥하는 하는 거죠. 사람들이. 리플 드셔주시고.
이제 저희가 루마니아 사냥을 하는데, 이제 피케이 하시는 분들 보면 뉴비 같은 분, 뉴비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케이 하시는 분들 보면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사냥을 못하게 방해한다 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저희, 저희한테 사냥이 이제 저희한테 사냥이 이 게임의 목적이고 컨텐츠면, 어, 그분들한테는 피케이가 이 게임의 목적이고 컨텐츠인 거예요. 네, 서로 이제 존중을 하는 거죠. 피케이를 하라고 이터널시티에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걸 이제 즐긴다고 해서 욕하고, 어, 욕하고 그럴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피케이는 이제 감안하시고 이사한테 와 오셔야 된다는 거. 아, 근데 진짜 괜찮다. 완전, 저는 진짜 완전 나쁠 줄 알았거든요. 진짜 완전 사냥도 못할 정도인 줄, 정도일 줄 알았는데, 어, 괜찮은 것 같다, 진짜로. 어, 슬러그, 슬러그는, 슬러그는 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그넘이나 매그넘 이런 거 다 사건 가지고 일부러 못 잡게, 못 잡게 막 미는 경우, 그런 건 이제 욕하고 영상 신고 넣으시면 정지 들어갑니다. 네, 그런 거는 욕하셔도 돼요. 근데 이런 피케이 같은 거는 오메가 리플 먹으면 되니까 리플 쓰라고 있는 거거든요. 캐시템 요즘 싸거든요. 리플? 리플 많이 싸요, 요즘 리플이. 리플 쓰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피케이 좀 해주시고, 나도 나도 옆에 오면 이제 견제 좀 해주시고. 아, 어, 피케이는 욕해도 되지, 솔직히. 어, 아, 슬-, 슬럭은 욕해도 되지, 슬럭은. 피케이는 욕하면 안 되고요. 컨텐츠이기 때문에. 슬러그는 진짜 일부러 사냥을 방해하는, 사냥을 못하게 하는 그런 악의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욕을 해도 상관이 없어. 욕을 해도 됩니다. 속으로 욕하세요. 속으로 욕하고 그냥 신고 넣으세요. 아시겠죠? 대놓고 욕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역시 햄캐는 햄캐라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정말로. 와, 여러분들 역시 햄캐는 햄캐입니다, 진짜. 어. 풀포까지는 안 되더라도 풀포 가까이 먹네요. 아마도 원래 햄, 햄캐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쪽 가운데 제 분류 쏘는 쪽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쪽에 몬스터를 몰아, 몰아놓고 분류로 쏴가면서 행작을 하면서 이렇게 사냥을 하는, 어, 그런, 그런 사냥 방법을 씁니다. 근데 지금 이제 피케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사냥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그렇게 제대로 된 에프엠 사냥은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렇게 사냥을 해도 십 분에 오십이억 정도 먹었네요. 네, 경험치는 경험치대로 먹었고요. 네, 레벨, 레벨업도 했네요. 하면서. 음. 그리고 스택 같은 경우는 뭐 잘, 스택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찍고 계세요. 책이 마이너스 백오십, 음, 책이 마이너스 백오십이 가장 스택 좋거든요. 음, 여기 딱 찍어주시고, 그러면 인벤댐이 또 오르겠죠. 백십육만에서 많이 올랐네요. 많이 레벨업 하시면서 조금 더 강해지시면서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굳이 빨리 잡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풀행작 할 필요도 없어 보이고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 느긋하게 잡으면서 이렇게 포상 푸니까 또 사십삼억 됐죠. 사십사억. 그리고 십 분 사냥하는데 reflection을 열 개도 안 썼어요. 아홉 개, 아, 구 회 정도 썼죠. 구 회. 근데 요즘 reflection 가격이, 어, 십오 회, 십오 회에 사십억, 삼십억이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십 분에 오십억 포상을 먹는 저에겐 그렇게 이제, 어, 크게 이제 영향을 안 준다는 거. 네, reflection 아끼지 마시고요. 음, 그렇게 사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레벨업 하셨으면 돼, 레벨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reflection 써, 써 가시면, 쓰가, 쓰시면서, 어, 이엘도 좀 있으시니까 reflection 좀 사고, 사서 쓰고 하시면서 이렇게 그냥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네요. 이 정도 세팅 진짜 저는 진짜 정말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해도 십 분에 오십억 먹잖아. 어. 괜찮잖아. 그 레벨업 하면 할수록 더욱더 세지고 레벨업이 엄청 빠르거든요. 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앙썬데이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